안녕하세요. 뷰티블로거 새벽입니다. 요즘에 취직하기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면접장 한번 들어가는 것도 하늘의 별 따기거든요. 그러니까 한번 면접 잡혔을 때 정말 잘 봐야 돼요. 면접관들한테 잘 보이려면 깨끗한 인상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뾰루지 하나만 나도 너무 자신감 하락하고 부끄럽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포토샵도 없는 그런 면접 현장에서 뾰루지 없이 살아남을 수 있는 스페셜 D-day 케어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지금은 제가 그렇게 트러블이 심하진 않는데 예전에는 조금 조금씩 트러블이 급하게 나는 것들이 있었어요. 물론 면접날 메이크업으로 싹 가릴 수 있어요. 그런데 기본 바탕이 안 되면 아무래도 조금씩 지저분하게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기 이렇게 트러블이 있다 치고 제가 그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스팟 솔루션이라는 건데요. 제가 급하게 트러블이 났을 때 꺼내는 비장의 무기예요. 스팟으로 이 부분 부분만 바를 수 있게끔 편하게 돼 있어요. 굉장히 가볍고 촉촉하게 잘 스며들어요. 피부 스트레스 완화 효과가 있어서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정말 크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이 패치를 붙여줍니다. 굉장히 투명한 타입이어가지고 메이크업 한 위에 붙여도 손이 티가 안 나요. 뾰루지가 잡혔다 하면 면접 전날까지는 이거 계속 계속 붙이고 다니시는 거 강추할게요. 네, 지금까지 제가 스팟 케어를 알려드렸는데 이제는 전체적으로 얼굴이 민감하고 울긋불긋하신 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팁을 알려드릴 거예요. 네, 이거는 뮤제너 앰플이에요. 왜 피부 뾰루지 났다고 세안 뽀득뽀득하게 막 두 번 세 번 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러면 수분이 뺏겨서 오히려 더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앰플은 앰플인데도 끈적함이 하나도 없고 굉장히 촉촉한 제품이에요. 뾰루지 나고 막 피부 민감하고 이럴 때는 아무거나 바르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진정 효과가 좋고 수분도 공급이 잘 돼가지고 저는 부담 없이 바르는 제품이거든요. 되게 촉촉하고 잘 스며드는 거 느끼실 수 있어요. 바르고 안 바르고의 그 차이가 너무 커서 저는 피부 민감해졌다, 좀 진정을 해야 된다 싶을 때 꼭 꺼내는 그런 효자템입니다. 지금까지는 트러블도 빼주고 울긋불긋한 그런 끼도 빼주고 하는 빼기식의 케어였다면 지금은 이제 깨끗해진 피부에 수분도 더하고 영양도 더하는 더하기식의 케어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는 뮤제너 deep soothing 팩인데 아까 뮤제너 앰플이랑 같이 사용하면 훨씬 시너지 효과 낼 수 있는 팩이거든요. 면접 있기 한 3일 전 이렇게 겔 타입이 팩이어가지고 3일 전부터 자기 전에 바르고 자기만 하면 돼요. 따로 씻는다던가 팩을 뗀다던가 이런 과정이 없기 때문에 간편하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매끈매끈한 상태에서 자고 일어나면은 얼굴의 수분감이 정말 달라요. 그래서 세수할 때도 완전 매끈매끈하고 촉촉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꼭 면접 아니어도 소개팅이나 그런 중요할 때 있잖아요. 그 전에 이거 꼭 추천해드릴게요. 저희 이제 7일 동안 차근차근히 할 수 있는 그런 스페셜 케어를 알려드렸는데 면접 당일, 디데이, 바로 결전의 그날 어떻게 케어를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3년 동안 아무리 공부 열심히 하고 해도 수능날 망치면 다 꽝이잖아요. 우리도 면접 당일이 가장 중요해요. 물론 면접 당일날 메이크업 꼼꼼히 하시고 예쁘게 하시는 거 중요하지만 그 전에 피부 상태를 가장 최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케어, 저만의 비법이지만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파워 브라이트닝 디데이 마스크예요. 마스크팩 하면은 자기 전에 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신기하게도 이거는 이름 그대로 디데이 마스크잖아요. 메이크업 하기 전에 한 10분, 15분 정도 올려놓을 수 있는 마스크팩이에요. 앰플이랑 마스크랑 이렇게 분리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앰플을 얼굴에 먼저 발라주세요. 이 마스크팩을 붙여줄 건데 한 10분, 15분? 그 정도 일찍 일어나서 마스크팩 붙이고 메이크업 해보세요. 훨씬 촉촉하게 잘 먹고 피부 기초 상태부터가 다르니까 메이크업 하고 나서도 평소랑은 다르거든요. 이렇게 꼼꼼하게 붙인 다음에 한 15분, 욕심 좀 더 내서 한 20분 정도까지 있어주세요. 기다린 다음에 떼면은 피부가 완전 촉촉해. 이렇게 남은 앰플은 톡톡톡톡 하시면서 흡수시켜주면 되거든요. 저는 특히나 얼굴이 자주 부어가지고 이렇게 팩하는 과정에서 붓기도 빠지고 좋더라고요. 면접날 한 15분 정도 일찍 일어나서 팩한 다음에 화장하면 확실히 먹는 거 다른 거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부터 꼼꼼히 케어를 했으니까 메이크업 본격적으로 시작해볼 거예요. 짠! 이렇게 저는 면접 준비를 해봤습니다. 완전 완벽하지 않나요? <laughs> 오늘 면접 가는데 자신감이 정말 이만큼 차 있는데요. 여러분도 제가 말씀드린 비결처럼 따라해보신다면 저 새벽에처럼 이렇게 완벽한 면접 준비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대한민국 취준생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